자, 잉어나라 떡밥,
기다려봐, 아직. 통을 준비해야 돼. 통이 또 하나 있는데 어디 갔지?
떡밥입니다. 이게
아이씨, 오늘 바꿔야 되다, 뭐.
잉어들이 환장한다는 잉어나라 떡밥. 자, 보이시죠? 이거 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바늘, 바늘 꼬다리랑 바늘이랑 준비하고,
괜찮아요?
잉어나라에서 파는 압축기입니다. 자, 이거 잘 보십시오. 자, 떡밥 지금 열나에 비비고 있는, 자, 이게 잉어나라에서 파는 압축기고, 그리고 지금 음, 떡밥을 안에다 넣습니다. 그리고 압축을 하고 미리 빼놨던 어, 떡밥을 이렇게 지금 가지런히 정렬되어 있는 바늘로 떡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저 화면으로 보이는 저기 떡밥 압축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떡밥이 잉어들이 환장한다는 잉어나라에서 판매 중인 인생이사 떡밥입니다. 이렇게 약간 다시 주고, 자, 떡밥 하나 만들었고, 자, 얼마나 걸리는지 보시죠. 자, 떡밥 하고 떡밥을 압축기 통에다 넣고, 그리고 압축기에 압축을 하고 걸쇠를 걸어줍니다. 그리고 미리 만들어 놓은 떡밥을 바늘꽂이로 꽂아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떡밥 압축기의 장점은 절대로 고장이 안 난다. 그리고 단점은 절대로 고장이 안, 나, 안 나니까 한 번 사면 끝까지 쓴다. 거기에 단점입니다. 판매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가장 큰 단점이지요.
저렇게 떡밥 만드니까 한 일 분 이십 초, 삼십 초 예, 떡밥 하나 만들고, 떡밥 열 개만 한 십오 분 정도 만들어 됩니다. 자, 잉어나라 떡밥 압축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아.
아, 압축기를 누르면 그냥 대충만 해도 눌러지는 거구나.
형, 이거, 이거는 물이 적은 게 적게 해요, 많이 해요?
떡밥과 물의 비율은 영, 일 대 영 점 사 정도?
일 대 영 점 사.
그렇게 섞어서, 네, 사십 퍼센트로 섞어서 약간 이렇게 부슬부슬하게
사십 퍼센트? 어.
해서 좋습니다. 놓고 잠깐 방치합니다. 이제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음. 물이 많으면 이게 삐져나오죠, 많이.
어, 물이 많으면 삐져나오지, 그지? 준비해 놓고 다음 거를 또 압축시켜 놓고.
두 개만 해봐요.
해가 제대로 떠버렸네. 해가 제대로 떠버렸는데, 아이 뜨거.
어, 다 죽였어, 씨.
자, 이렇게 완성됩니다.
Good.
그러면 또 홈에다 걸치고 덮고 준비시키고, 뭐 젊어서 힘이 좋으신 분들은 손으로 눌러서 해도 전혀 상관없으시지만 조금씩 이제 나이가 들고 이걸 다섯 개, 열 개씩을 한꺼번에 만드는 순간 손이 저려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문제없습니다.
젊으셔서 그렇습니다. 떡밥을 만드는 방법은 내추와 외추가 있는데 이 압축기는 내추도 가능하고 저처럼 외추를 쓰셔도 전혀 상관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떡밥 압축기는.
이 작게 써버려서 하니까 손으로 못 뭉치겠는 거야. 귀찮아.
이제 이제 국수가닥이 이제 안 나오면 이제 다 압축된 거 아니야.
예, 그렇지. 이제 거의 압축된 거지. 이제 국수가락에 이제 쭉쭉 빠져야 되는데. 어, 이게 큰일 났어. 이제 이 점점 낚시, 낚시에서 편하게, 편하게만 생각하고 말이야. 이거 손으로 이제 못 뭉치겠는 거야.
아씨, 이거 밀가루 좀 섞어야 되는데 잊어버렸다. 이거는 또 밀가루 좀 압축기 찍을 때는 이걸 밀가루 좀 좀 더 섞어도 괜찮아.
옥수수 덩어리가 많, 옥수수 가루가 많, 많이 들었네.
통, 나 그냥 통으로 그냥 난 통옥수수 안 빻고. 그 사람은 참 질들이게 달린 거야. 언제부터 이런 거 했다고 손으로 하기 싫다니까 지금.